구미시장 출마 의향자에 대한 인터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출연하실 분은 한국노총 구미시 협의회장을 지내시고 제오 대 경북 도의원을 지내신 한기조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은 출마 의향자에 대한 검증 차원이고요. 향후 구미시 발전에 기여하고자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공동 취재는 경북 미디어 뉴스와 한국신문고 뉴스에서 질문을 드리고 한국유통신문에서 촬영을 맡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질문입니다. 구미시장 출마 의향의 동기는 무엇이고 소속 정당은 어디로 출마하시겠습니까?
예, 소속 정당은 더불어민주당을 원하고 있습니다.
출마 의향의 동기는?
동기는 에, 정치권이 장난으로 망친 구미공단 재도약하여 떠나는 구미에서 돌아오는 구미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어, 보수와 진보, 진보와 어, 보수에 대한 간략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수는 태극기 부대고 에, 진보는 자유와 인권을 우선을 하는 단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 질문입니다. 산, 탄핵 사태와 정권 교체로 이 지역에서도 갈등의 골이 깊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통합되는 구미 지역사회를 만드시겠습니까?
시민의 삶과 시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 좌우 또 이념의 갈등을 해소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현재 우리 구미시가 처한 위상이나 어, 상황에 대해서 견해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현재 구미시는 권익위원회에서 청렴도 평가가 나왔습니다. 어, 전국에 칠십다섯 개 시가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 십육 년도가 구미시가 꼴찌를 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구미를 재도약할 거냐 이야기를 제가 듣고 느낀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위에 타합이 정신을 차리고 자기가 희생하지 않고는 이거를 발라낼 수가 없습니다.
예. 다섯 번째 질문은 본인이 생각하시는 구미의 미래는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구미공단은 전자 육십 퍼센트, 섬유 삼십 퍼센트, 기타 십 퍼센트가 구미공단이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전자, 섬유, 기타가 다 빠져 외국을 나가고 다 내려갔습니다. 그럼 빈 자리를 메워야 되는데 새로운 아이템이 들어오지 않고는 발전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어, 방금 설명하신 그 구미 미래에 대한 그 본인이 중점으로, 중점적으로 노력해야 될 그 구체적인 그 실행 방법 또는 그 정책이 있다면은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구미공단에서 같이 사십삼 년 동안 영위를 해왔기 때문에 구미공단의 그 돌아가는 시스템을 잘 알고 있습니다. 구미공단은 뭐니 뭐니 해도 대그룹이 들어야 됩니다.
예.
제가 다녔던 엘지그룹, 또 삼성그룹, 그 이런 그룹, 에스케이그룹 뭐 해가지고 이런 그룹이 들어오지 않고는 발전할 수 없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되냐면은, 에, 중앙에 출장소를 내겠습니다. 출장소를 내서 거기에서 그 정부, 정부하고 또 기업하고 계속 유대를 해서 어떻게 하면은 구미를 발전시킬 것인지 그런 모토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일곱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구미시청에 대한 평가나 이미지, 그걸 말씀해 주시고, 만약 구미시장이 되신다면 어떠한 계획이나 변화를 추구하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에, 지금 구미시는 공단이 잘 돌아가기 때문에 자기들이 노력을 해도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앞으로는 힘듭니다. 뭔가, 뭔가 노력하지 않고는 얻어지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미공단이 웃으면서 돌아가고 거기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웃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현재, 어, 구미시에는 적체된 현안이 여러 가지 있는 걸로 아, 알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하게 해결돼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에, 대구에서 요구하는 취수장 문제입니다.
취수장.
예, 취수장 문제. 그거는 대구시가 요구하기 전에 구미시하고 협의를 해서 구미 시민이 납득할 수 있는 협의가 돼야 됩니다. 그거 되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 <clears throat>
예, 정치란 무엇이냐? 정치가 이 대한민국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전현직 정치인들에 대한 그 평가와 본인은 어떤 정치인이 되고자 하시는지 소개 바랍니다.
제가 보는 대한민국 정치는 정치가 아닙니다. 패거리입니다. 어, 없는 근로자는 데모를 하면은 무노동 무임금입니다. 지금 정치하는 거 보세요. 이 사람들은 매일같이 정치한다고 맨날 놀아도 월급 다 줍니다. 그러다가 또 보좌관 발급자 하나 더 주고 꽝만 거 다 한 겁니다. 지금 정치판을 바꾸지 않으면은 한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예, 에, 현 정부와 그러니까 중앙 정부와 어, 우리 지역이 공동으로 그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이에 대한 그 지역 어, 발전을 위한 그 방안이 있으면은 어떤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지금까지 정치의 구도를 봤을 때 그분들이 계속 지역 발전을 한다고 한다고 했지만 된 게 없습니다. 근데 어차피 정, 정치 패러다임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 구미 시민들도 한 번 더 생각하시고 구미 발전에 동참을 할 수 있는 어, 주민의 선진화가 필요합니다.
예, 마지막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스스로 내세울 자랑이나 구미시에 꼭 필요한 뭐 중요한 사업이 있다면 그걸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했다고 하는 것 자체는 구미공단에 노동운동을 하면서 그 어려운 시기에 노동조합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또 두 번째는 근로자가 인간답게 대우를 받으면서 또 여가 선용을 할 수 있도록 그 학위 휴양소를 만든다든지, 또 설 명절에 저 고향까지 통근버스를 내서 왔다 갔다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예, 대한민국의 주택조합을 해가 성공한 게 엘지그룹의 주택조합입니다. 제가 만들었지만도 그거는 그 우리나라 건설사에도 길이 그 기록이 된 줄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그런 사업을 회사 자체가 좀 많이 신경을 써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미시장 도전에 앞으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구미시에 봉사하시는 훌륭한 리더, 리더자로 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예, 제가 마지막으로 구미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몇 가지만 추가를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구미는 공단만 보고 봤지 다른 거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구미는 갈 데가 없습니다. 금오산뿐이 없었습니다. 저도 구미에 와가지고 애를 사남매를 낳았는데 그 애들 내리에는 구미는 금오산 돌산뿐이 없다고 합니다. 이 잘못된 부분을 바꾸기 위해서 구미에 제일 먼저 동물원, 식물원, 응? 구미는 박물관 한 게 없습니다. 이 공단에 전자섬유박물관을 제일 먼저 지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구미에 있는 사람이 다른 시군에 놀러 갈 것이 아니고 다른 시군, 다른 나라에서 구미에 와서 배워가겠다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예, 어려운 시간에 또 장소에 이렇게 귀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